볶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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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의 붕어.
어?
안 해봐.
아, 옷이 안 예뻐? 어떡해.
네. 우리 거야가 좋아할까?
지금 7시 40분인데 일어나자마자 퍼즐하고 있고요.
봐야다. 봐야지. 봐야지.
아, 왜 이렇게 흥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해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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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니, 다시 진짜 제대로 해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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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그렇지. 다 해서 몇 명? 오, 다시 해봐. 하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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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뭐야, 뭐가?
하민이는 뭘 좋아해? 무엇을 가장 좋아해?
엄마, 나는 고기. 이거.
어? 너 뭐 좋아해?
고기. 이거.
고기?
어, 이거, 이거.
머리에 뭐야, 계란말이야?
이거, 이거.
계란 초밥 같아.
난 이거 좋아해, 이거.
그거 좋아해? 그게 뭐죠?
응.
그게 뭐예요? 하준이 뭘 좋아하죠?
으이.
어? 아빠.
고기.
아빠라고 해. 하준이 뭐 좋아해?
고기.
아빠라고 하라고. 하준이 뭐 좋아해?
고기.
아니, 그럼 하준이 누굴 좋아해?
아, 엄마.
아, 아빠는 하음이 누구 좋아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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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엄마랑 이모랑 아빠.
아빠. 아, 뭐라고? 뭐라고 마지막에?
아빠 좋아해.
삼촌? 하음아, 아빠는? 응, 아빠는?
아빠도 다양해.
아빠는 사랑해?
응.
<laughs> 하민이 누구 좋아해?
이거.
아니, 누구를 좋아하냐고. 누구를 좋아하냐고요, 아저씨.
응.
하민이 누구 좋아해?
아빠?
응.
아빠, 아빠.
주지 않으면. 누구 좋아해, 그러면?
또, 따따야.
너 남자야?
어.
너 여자야.
여자.
응.
여자, 여자.
너 남자야?
나는, 나. 여자, 여자, 여자.
너는 남자야, 여자야? 남자야?
하은이 누구 좋아해? 아빠, 아빠. 아빠. 누구 좋아해, 하은이? 아빠, 아빠, 아빠. 아빠라고 해, 아빠.
아빠 비타민 줘줘요.
너 똥 쌌네?
아빠 비타민 줘줘요.
똥 싸고 있구나, 너.
나도요, 나도.
어?
나도.
누구 좋아해, 하음이?
응, 아, 비타민.
아빠 좋아한다 그러면 아빠가 비타민 줄게. 누구 좋아해, 하음이?
아빠 좋아해요.
아빠 좋아해? <laughs> 알았어. 비타민 줄게. 내가 아빠 좋아한다 그러면은 비타민 준다 그러니까 바로 아빠 좋아한대.
뭐 무슨 비타민 줘? 핑크색? 핑크색 비타민, 핑크퐁 비타민. 자.
아니, 뭐야, 비타민.
뽀로로는 없어. 이거 아기 상어밖에 없어. 핑크퐁이랑. 하은아, 하온이 아빠 좋아한다 그러면 아빠가 바로 똥 닦아줄게. 하온이 누구 좋아해?
아미니, 아미니.
아민이 좋아해?
응.
진짜?
응.
아빠는? 하온아, 아빠는?
좋아해.
아빠 좋아해? 알았어, 똥 닦아줄게. 가자.
엄마는?
좋아해.
좋아해? 엄마는 하온이 사랑해.
하민아, 오늘 뭐 했어?
응. 이렇게 떠들어 있어.
그게 뭐야?
응. 나도.
이렇게 했어?
응. 했어.
그거 했어?
하온이 저거 엄마 줘.
그게 뭐지? 하준아, 어린이집 가서 뭐 했어?
응?
뭐 했어, 어린이집 가서?
응. 택배도.
택배?
껍데기. 떼떼.
냄새?
응.
냄새 맡았어?
응.
무슨 냄새? 타는 냄새?
하준아, 어린이집 빠방 타고 어디 갔다 왔어?
응. 응. 여기.
뭐 먹었어, 오늘?
이거 뭐지, 물고기야.
오늘 뭐 먹었어?
어?
뭐 먹었어?
네. 고기.
고기 볶음밥 먹었어?
응. 치킨 먹어요.
여기 있네.
치킨.
치킨도 먹었어?
치킨 먹었어?
응.
닭고기 먹었어?
오.
치킨.
하민이 오늘 뭐 먹었어?
응, 치킨, 밥,
밥?
김, 치킨밥, 치킨밥.
김? 치킨이랑 밥 먹었어?
응, 응.
김이랑? 오, 치밥. 저기 오라이 아가씨.
이거 발에다 해.
끊어.
애기 펭구
네. 뛰어, 뛰어.
삐뽀삐뽀 소리 났어?
내가 이렇게 받아가도. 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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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의 붕어.
이게 뭐예요? 금붕어.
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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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금.
진짜 금붕어 같아요. 그게 뭐라고요?
진짜 개 같다. 우와. 하은이도 뻐끔뻐끔 해볼까?
물곰 물곰
좀 이상한데?
물곰 물곰
불곰?
물곰. 애기방도야, 애기방. 애기방도.
돈가스 먹을 건데요?
애기방.
돈가스 먹을 건데요, 돈가스? 불 꺼? 하은아, 뻐끔뻐끔 해봐, 뻐끔뻐끔.
이거.
금붕어, 금붕어. 왜 이래, 이것들은 갑자기. 아, 어딜 만져요? 알았어, 알았어. 읽어줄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이쁘다.
잠깐. 지금 엘리베이터 점검 중이라서 저희 걸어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15층입니다. 아, 이제 10층이죠. 여보, 3분의 1이나 걸어 내려왔어, 우리 지금.
3분의 2가 남았잖아.
그러니까 엄청 다행이지 않니?
아니, 근데 한 번 내려가고 한 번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지금 두 번째 내려가고 있어.
맞아.
너는 벌써 두 번 올라갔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뭐 이거 올라오는 거 정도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지.
나한테 엄청 아무것도 아니야. 엄청 힘들어. 다리 후들후들거려.
뜬금 밸런스. 아이들 보기, 계단 내려가기.
계단 내려가기.
아이들 어린이집 안 보내기, 계단 내려가기.
계단 내려가기.
네.
아, 뭐야.
조금만 더 힘들어. <laughs>
아, 너무 힘들잖아, 여보.
아, 아니요. 그만큼 보람 있지 않을까?
아, 이한솔 때문에.
아니, 그게 나 때문에 엘리베이터 공사하는 건데.
아,
아니, 내가 아까 10시에 나가자고 했지.
네가 언제?
아, 아닌가? 내가 아까 미리미리 나가 있자고 나갔어.
나 쌍스러운 사람 만들지 마라. 아, 더워. 아, 더워, 여보.
어? 더운 걸 진짜 절대 못 참는 사람이다.
아, 더워. 아, 괜히 긴팔 입어서 나시 입을 거야.
아니, 왜 너 긴팔 입었나?
어, 아니, 춥던데. 오늘 또 덥네.
진짜 용자네, 용자.
아니, 어젠 추웠어.
아니, 오늘 아침에만 해도 덥다 했잖아. 네가 네 입으로.
아, 아이씨, 조용해라.
아, 오늘 아침은 덥네 그랬잖아. 또 때리려고. <laughs> 난 맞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아, 졸라 힘들어. 아우.
재밌는 녀석이네. 우. 저는 차에 짐을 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이따 봅시다.
우와, 새 차다, 새 차.
안녕하십니까. 발 조심하세요. 세차입니다.
오늘 별로 안 좁은데요?
어디로 갈 거야? 아, 그러니까.
아직 몰라요.
그거 정해야 돼. 저희 갈까? 아까 봤던 데 여보? 시흥에?
사진 찍기 좋은 데로 가자. 새 차 구경 좀 해볼까요? 갬성. 너무 이쁘다.
나 이거 향이 너무 코가 아파. 진짜? 어, 여기. 엄청 많네. 내리까 화면 나오냐? 어?
여기가 어디죠?
브런치빈.
여기 시흥에 있는 브런치 빈이라는 브런치 카페입니다.
아니면 다른 거 시켜도 돼. 아니야, 이게 19,900원에 all extra가 있어. 닭다리살, 목살, 소세지 이런 거. 여기다가 추가가. 아, 그러면 그냥 이거를 하나 먹을까? All extra를 그냥 하나 먹고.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바질 파스타, 플래터, 아니? 저것도 파스타였어? 샐러드 아니고? 파스타 샐러드? 맛있겠다.
가서 보니까 샐러드 파스타더라.
그리고 커피. 아몬드 향이 나는 커피. 브런치 빈. 이거 먹으면 맛있어. 어? 아, 옷이 안 예뻐? 어떡해. 아닌데, 엄청 예쁜데?
응.
일로 와, 하준이. 아닌데, 예쁜데. 그, 얼굴이 문제가 아닐까, 혹시?
예쁜이 공주보다 더 이쁜데? 거울 봐봐, 이제.
저기요, 뻐끔뻐끔 아저씨.
빨리 머리 좀 묶자. 우리 이제 시간이 별로 없어.
하은아! 뭐예요?
엄마가 머리 이쁘게 잘 묶으면 비타민 줄게. 앉아.
어?
비타민 나 엄마
넌 치카하면 줄게.
비타민 줄게.
응?
치카.
아미 치카하고 오면 엄마 봐. 비타민 줄게.
아기 땅 아빠 땅 비타민도.
어, 줄게. 치카하고 오자.
아저씨 아니야.
뭐라고요?
아저씨.
누가 아저씨? 아빠잖아. 아저씨가 아니라.
에이.
울지 마.
꽁이 꽁이 꽁이.
미니 가자. 치카하러 가자.
꽁 삐뽀. 삐뽀 삐뽀.
이거 무거우니까 엄마랑 아빠가 들게.
자, 신발 신어봅시다. 신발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죠?
신발 신고.
너네 아빠도 어디 갔어?
하준이 아빠 차요? 몰라요. 하준이가 어디다 버렸나 보죠?
아, 이쪽에서 보세요, 하민아. 하은이 옆에 딱 붙어.
뿌이.
하나, 둘, 셋, 뿌이. 어디가 예쁜데요?
미니가.
언니가 제일 예뻐? 엄마는
고.
가자, 얼른 타세요.
엄마, 마두고.
마스크 주세요.
도착했습니다.
안녕.
안녕.
She's so captivating.
이거는 내비두고 여기 있던 거야.
주사하고 하음이 잘 컸나 볼 거예요. 엄마 옆에 앉아. 옆에 앉아. 여기 그림 뭐 나왔어?
용.
이겼다.
아! 하지마!
아니, 갈 건데 좀 기다리래.
엄마,
아니, 좀 기다려요.
초록색이야?
삼성가. 아, 여민.
우리
이렇게 졸려 보이지?
이거 뭐야 이게? 아니 먹었잖아 밥.
얼른 먹어 이제.
오, 아저씨 같아.
잘 먹네. 배가 많이 고팠나 봐.
아, 아빠가 엄마 커피 사라. 하준.
엄마가 누구예요?
하민이. 하민이 물 마셔. 하민이 물 마셔. 하준이는 꾸벅꾸벅 졸아. 하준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너 체하겠어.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일까요?
엄마, 이거 뽀뽀요.
누구세요?
아, 그래요.
누구예요, 아저씨?
누구세요?
복면 가왕이에요? 하민이었습니다. 이 동산은 뭐지?
오나.
얘 뭐지 이거는?
아버지.
짜자잔 짜자잔. 어이 뭐야? 안 더워요 님들? 더운데?
무서워요.
무섭다고? 근데 왜 해요? 이건 과연 누구 머리일까?
아버지, 아버지 머리.
이건 누구 머리일까? <laughs> 이하음이었지롱. 이리 오너라. 도련님이 납치셨다.
갈게요.
오나 아빠 봐봐. 아, 비켜봐 하민아. 하온아 아빠 봐봐.
엄마 민지도.
오나 여기 봐봐. <laughs> 귀여워. <laughs> 뒤로 좀만 가보세요.
하민아, 일로 와봐.
자, 여기 보세요.
이거 똑같은 거야, 하민이. 일로 와.
우와, 너무 예쁘다. 코찐찐이 도련님. 콧물 봐. 여기 봐봐 하민아. 하민! 하민 여기 봐봐. 까불이 도련님.
하나, 하나, 이거.
네. 다시 해보자. 하온이부터 다시.
하나, 둘,
하준이 다시.
이거야. 이거야, 이거.
하나,
이거, 이거.
일곱?
아다.
다시 해보자.
아, 하나, 하나, 둘, 넷, 넷, 다섯, 다섯.
아, 아빠 다시 알려줄게. 그러면 다시 비켜봐요. 다시 알려줄게요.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넷, 다섯.
아빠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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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너 먹자.
하민이 한번 해볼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봐.
아빠 이거 비보 비보랑 비교돼 아빠.
이거 꺼낸다, 꺼낸다.
자, 한번 세봐 몇 개인지 자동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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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둘, 넷, 넷, 여섯, 여덟.
오, 성공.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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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건 아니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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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건 아니죠. 하나, 둘, 넷, 넷, 여섯, 여덟, 일곱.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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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남니가 나보다.
아빠 아빠 맛있겠군.
아빠 맛있겠군?
아
마지막 아니야.
하민이가 제일 맛있다던데.
내일은
뭐해요?
먹으면 먹음.
나요.
뻐끔뻐끔.
나다야집니다.
붕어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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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어.
나야.
먹음 먹음.
나다야집니다.
버글, 버글.
여보.
딸은 만 4살이고요.
여보. 여보.
딸아이를 이제 키우면서 제가 뭐
얼른 집에 가야지.
아빠 왜 거기 있어?
다양하게 어떤 그런 내용을 운영을 했었고, 또 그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 다양한 동영상과 어떤 소통하는 콘텐츠를 만들다가 또 책까지 출판을 하게 됐고요.
집에 가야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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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지금은 이제 콘텐츠, 교육 콘텐츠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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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오늘 제 경험도 잘 나눠드리고 교육 콘텐츠.
아빠! 아빠! 아빠 왜 여기서! 여기서! 아니야!
제가 첫째인데 무조건 아니고 육아 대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는 첫째가 8살이고 첫째 새벽 때부터 매일매일 육아일기를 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7번 정도 육아서를 이렇게 출판을 했고요.